참여한 대규모 전세사기 조직이 경찰에 의해 발각되었습니다. 이들은 조직적인 계획 하에 경기지역에 지사를 설치하고 내부 규칙을 만들어 활동하면서 110억원 상당의 전세 보증금을 편취했습니다. 이른바 기업형 전세사기 조직으로 불리는 이 범죄단체에서 활동한 일당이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서울경찰청의 광역수사단 형사기동대는 이 조직의 주요 간부 6명을 구속하였으며 추가로 조직원 10명과 명의대여자 2명을 사기 혐의로 그리고 공인중개사 등 총 100일명을 공인중개사법 위반 혐의로 조사 중입니다. 조직의 핵심 인물 a씨는 이미 다른 전세사기 사건으로 구속된 상태입니다. 2020년 5월부터 약 2년 동안 수도권 일대에서 이 범죄 조직은 75명의 임차인들로부터 총 110억원의 전세 보증금을 받고 이를 반환하지 않았습니다. 이 피해자들은 주로 20대와 30대였습니다. a씨와 그의 동료들은 초기자본 없이 부동산을 매입하는 무자본 캡투자 방식을 이용해 빌라와 오피스텔 등 주택 400여 채를 사들였습니다. 이들은 임차인으로부터 받은 전세금이 실제 주택 매입 비용보다 높게 책정된 금액이었으며, 그 차액인 약 4억 3천만 원을 조직의 간부들과 나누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 조직은 서울에 본부를 두고 경기도 부천시와 구리시에 지사를 설치하며 기업처럼 운영되었습니다. 또한 피해자들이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보험을 이용하여 전세금을 회수한 후 이사를 가면 이 조직은 해당 주택을 월세로 다시 임대하여 부당한 이득을 얻었습니다. 경찰은 이사기 조직이 소유한 75채의 주택, 약 110억원 상당을 몰수하였고 조직 간부들이 나눠 가진 4억 3천만원의 전세금 차액도 추징 보전하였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5월 전세 사기가 의심되는 다주택 보유자들에 대한 실태 조사 후 이들에 대한 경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경찰은 앞으로도 다른 유관기관과 협력하여 부동산 관련 범죄에 대한 지속적인 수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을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 5638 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 5638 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